음, 여기서 하면 되겠다, 기봉아.
네, 오늘 이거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 분 삼 분에서 따뜻한 물을 해주고요. 뜯어볼게요. 자, 이게 나왔죠? 그 다음에 뭐였더라?
틀이 있고요.
아니, 좀, 좀, 좀!
그 다음에 초코가 있고요.
<laughs> 제가 좀 장난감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안 돼! 한 개 줘! 안 돼! 안 돼! 응, 이거 엄마 만들고 있지. 이것만 한 개 줄게요. 응. 아, 그걸 하고 싶었어. 아, 그거 빠는 거 아니에요. 알았지? 다 넣어?
넣어. 뜨거우니까 엄마가 줄게.
이거 한 개 더 있어야 돼.
응, 여기 넣어, 넣어. 둘.
엄청 뜨거워?
자, 이렇게 두 개 있지? 이제 초코를 여기 짜봐.
응.
이건 뭐야? <laughs> 귀엽네.
세 개.
이거를, 이 꼭지를
됐다.
다 했어?
응. 맛있어? 내가 뿌리고 있어.
응, 이거를 위에 골고루 뿌려.
응. 으아. 응. 먹어도 돼.
응. 어, 소리 나는데.
아니.
으!
이 위에 그 초코 어디 갔어? 남은 초코.
아!
싸줘.
또?
응. 남은 초코를 여기 덮어주는 거야.
아, 여기에다가 응.
꼭, 아니 그렇게 대지 말고 그냥 위에서 꼭 짜줘. 그래, 그렇지.
됐다.
응?
핑크색이랑, 핑크색이랑 그거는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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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완성!
엄마, 나 이제 이거 먹을게.
이거를 이제 냉장고에 올려볼게요. 냉장고에 쏙! 뭐해? 그거 왜 끼워?
끼워야지.
어?
끼워야 돼, 원래.
이거 원래 끼우는 거야?
응. 됐다.
<laughs> 이거야? 완성! 성공! 기분 먹어. 헉, 코 먹었다.
하고.
코 먹으면 어떡해. 맛있어?
왜?
엄마, 엄마는 이거 먹어야겠다.
아, 내 거야.
그 엄마는 뭐 먹어?
그럼 여기 한쪽만 먹어.
아니, 한 입에 다 먹을 거야, 엄마는.
응.
많잖아, 너. 욕심쟁이. 그래도 먹고 싶어? 응?
하고.
소혜도 먹고 싶어? 응, 귀여워.
조금만. 응.
됐어? 소혜 바나나 줘야겠다.